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소요리문답 어, 제 십칠 강 이제 오늘부터는 십 계명에 대한 이야기 본격적으로, 어, 저번 시간엔 서론만 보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일 계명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십 계명, 어, 일 계명이죠. 자, 사십오 번 질문, 제일 계명은 무엇인가? 답은 제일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 나 외에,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 이것이 제일 계명이죠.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있게 말지니라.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이 너에게 있지 못하게 하라, 그 말씀이고요. 음, 그 다음에 사십육 번 질문에 보면 제일 계명이 그렇다면 명하는 것이 무엇인가? 더 구체적으로 질문하죠. 제일 계명이 명하는 것. 제일 계명이 우리에게 명하는 것은 하나님은 유일한 참 신이 되신다는 것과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알고 승인해서 그대로 그에게 경배하며 영화롭게 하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제일 계명이 우리에게 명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그것을 알고 경배하고 영화롭게 하라는 의미죠. 어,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보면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있다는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는 신은 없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그 당시에 주변국에는 수많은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각 나라마다 신을 만들었지요. 그래서 종살이했던 애굽에도 많은 신들이 있었고 새롭게 들어가야 할 가나안 땅에도 각 족속마다 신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이방 종교에 잘못된 손으로 만든 우상들에게 물들지, 물들어 타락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신이 있어서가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믿고 따를 것을 명령하신 거죠. 그래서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의미에서 어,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 예배하는 것이 이것이 합당한 예배이기도 하고요.
성경에 보면 신명기 이십육 장 십칠 절 내가 오늘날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 소리를 들으라 하건하였고, 시편 이십구 편 이 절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그렇다면 제일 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인가? 제일 계명이 금하는 것은 참신을 하나님으로 알지 아니하거나 우리의 하나님으로 경배하지 않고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는 것과 그에게만 드리기에 합당한 경배와 영화를 다른 이에게 드리는 것이다. 그래서 제일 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뭐냐면, 앞에는 명하는 것이었고 이제 금하는 것은 참 하나님으로 알지 아니한다든지 그 하나님을 경배하지도 않고 영화롭게도 하지 않는 일이라든지 그에게 합당한 경배와 영화를 드리지 않고 다른 신에게 드리는 것, 그것을 금하셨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더, 더 좋아하는 것이 없어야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일 계명이 금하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거나 좋아하는 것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만약에 하나님보다 돈을 더 좋아하거나 하나님보다 성공을 더 좋아한다면 그것이 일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곧 우상이죠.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보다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에 허망하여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도다. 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오 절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피조물, 모든 피조물, 하나님 만드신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보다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는 것이 우상숭배다, 그 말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보면 제일 계명에서 나 외에는 이라고 그랬는데 제일 계명 중에서 나 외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특별히 교훈하신 것이 무엇인가? 만물을 보시는 하나님이 아무 다른 신을 위하는 죄를 내려다보고 분하게 여기시는 거다. 자, 만물을 보신 하나님이 인간이 다른 신을 위하는, 다른 우상을 위하는 것을 보고 분히 여기는 것. 이것이 나 외라는 교훈이에요. 그래서 나 외라는 것은, 나 외에는 히브리어로 엘 파나이라는 뜻이고 하나님과 나란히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즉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보다 위에 두는 것은 분명히 우상이죠. 그렇죠. 물질을 위에 두면 물질이 우상이고 자녀를 위에 두면 자녀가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위에 두는 것도 우상인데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기는 것도 죄가 된다 그 말. 이것도 우상숭배예요. 즉 우리로 말하면 종교다원주의, 요즘 말하면 뭐 불교나 기독교나 다 똑같은 신을 섬기니까 목표 지점은 다 똑같으니까 이 신도 인정하고 저 신도 인정하자. 종교다원주의자잖아요. 그러나 나 외에는 엘 파다이는 파나이는 하나님과 나란히 여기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이다. 이게 신앙 고백이잖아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고 하나님 나의 주인이잖아요. 어떻게 한 사람이 왕을 둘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인이 둘이 될 수 있겠어요? 아니에요. 주인은, 나의 주인은 하나고 나의 왕은 하나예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위에 있는 것도 문제지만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기는 것도 문제예요. 하나님을 가장 위에 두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차순으로 아래로 아래로 두는 거지, 동등하게 여기는 것도 위에 두는 것도 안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 외에라는 뜻은 그런 뜻이에요. 나 외에는 엘 파나이, 하나님과 나란히 두는 일도 없어야 된다. 신명기 삼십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날 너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니라. 너희는 요단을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치 못할 것이다. 다른 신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동등하게 여겨도 위에 두어도 너희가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일 계명은 나 외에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 예, 그래서 솔직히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어요. 그런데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변국은 많은 우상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유일신 하나님을 강조하셨고, 하나님보다 더 위에 두어서도 안 되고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겨서도 안 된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의 왕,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 왕은 한 분이고 주인은 한 분이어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신앙 고백이고 그런 신앙이 바로 제일 계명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 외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도 없기를 바라고 하나님과 동등히 여기는 것도 없기를 바라면서 심지어 나 자신도 하나님 아래에 두고 늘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